자, 이어서 그러면 교환학생 또는 복수학위를 수료했거나 현재 재학 중인 학생 또는 진학 예정인 재학생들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교환학생을 마친 임지선 학생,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간단하게 다녀온 소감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솔브릿지 재학생 18학번 임지선입니다. 일단 저는 미국 보스턴에 있는 벤틀리 대학교로 교환학생을 다녔고요. 이제 처음 학교를 정할 때 저는 영어 실력 향상이 첫 번째 목적이었기 때문에 일단 미국에 있는 많고 많은 좋은 학교들 중에 무조건 한국인이 적은 학생들, 한국 학생들이 적을 것 같은 학교를 골랐고요. 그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정말로 그 나라에 가서 그 나라의 친구들과 그 나라의 문화를 일단 온전히 느끼고 싶었고, 또 한국어를 쓸 수 있는 상황을 좀 배제해서 최대한 영어 실력을 좀 끌어올리고 싶은 욕심 때문이었고요. 그래서 처음 일주일은 정말 누군가 의지할 사람이 없고, 그래서 조금 외롭고 힘들었는데, 정말 딱 그 일주일이 지나니까, 정말로 너무 좋은 친구들을 만났고, 다양한 경험도 할 수 있었고, 또 깊이 있는 학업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잊을 수 없는 시간을 보내고 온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미국에 간다고 인사하러 왔을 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돌아왔네요. 자, 현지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점과 아쉬웠던 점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먼저 미국은 특이하게 학기 사이에 봄방학이라는 게 있는데 그 시간을 잘 활용해서 저는 혼자 비행기를 타고 이제 제가 보스턴에 있었으면 마이애미랑 올랜도라는 곳에 가서 정말 알차고 재미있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기고 왔고요. 그리고 저는 룸메이트를 너무 잘 만나서 정말 영화에서 간접 경험만 하던 걸 이제 그 친구를 통해서 평일에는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주말에는 그 룸메이트 따라 파티도 가보고 여러 친구들도 만나면서 정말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많이 남긴 것 같습니다.
예, 유익합니다.
그리고 네.
예, 말씀 주세요.
네, 아쉬웠던 점은 그렇게 좋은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제가 2달 만에 돌아왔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제가 봄방학 때 여행하던 와중에 그런 통보를 받아서 정말 펑펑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어디 편찮은 데는 없는 거죠? 건강하죠?
네, 괜찮습니다.
예. 현재 복학을 해서 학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교환학생을 다녀오기 전, 다녀온 후 어떤 게 도움이 되었을까요?
일단 학업면에서는 이전보다 더 많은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영어 회화나 그런 듣는 귀도 많이 열린 것 같고요. 그리고 교환학생을 다녀온 후에는 확실히 세상을 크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더 폭넓어진 그런 선택에 진로 방향에 더 혼동이 오긴 하는데 이제 이렇게 고민하는 과정들이 나중에는 저한테 긍정적인 영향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오늘 중국어 말하기 대회 결선이 있었다고 얘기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건 어떤 대회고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중국어 낭송 대회를 했고요. 그거는 일단 예선을 통과해서 오늘은 본선을 했는데 그건 한 장 정도, 두 장 정도 되는 그런 중국 시를 외워서 교수님들 앞에서 낭송을 하는 그런 대회였습니다. 결과는 아직 안 나왔어요.
아, 매년 우리 솔북스에서 있는 그 대회 말씀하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표정이 밝아요. 잘했나 봐요. <laughs>
우리 작년에 박영민 친구가 좋은 상을 받은 것 같았는데 그 대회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예. 그럼 지금 현재 3학년 2학기인 거죠?
아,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앞으로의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진로를 고민 중이고, 또 계속해서 또 바뀌고 있는 중이고요. 현재는 기본적으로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들을 계속 따고 있는 중이고, 또 최대한 학교 활동도 많이 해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졸업하기 전까진 학업에 열중하고 싶습니다.
예, 학교에 올라오시면 한번 뵙도록 할게요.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예, 현재 호주 맥쿼리 대학 복수학위 재학 중인 이지수 학생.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첫 학기인데 팬데믹 때문에 온라인 강의로 시작했다고 하는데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불가피하게 첫 학기를 온라인 수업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지금 아무래도 국경이 막혔다 보니까 학생 비자도 못 받고 일단은 학교 측에서는 첫 학기는 온라인 수업으로 시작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일단 온라인 수업으로 시작했습니다.
예, 조금 아쉽지만 현재 어떤 수업을 듣고 있죠?
아, 현재 지금 마케팅, 파이낸스와 같은 기본 경영 과목들과 이제 제 전공 과목인 accounting 수업을 듣고 있고, 첫 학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솔브리지에서 이수를 하고 그 외에 필수 경영 과목을 듣는 학기여서 네, 일단 기타 경영 과목들 듣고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우리 지금 지원한 그 학과 소개, 그다음에 수업 과정 내용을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죠?
아, 네. 저는 현재 지금 회계학과로 accounting으로 이제 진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경영학과 안에 속해 있고 그 아래에 이제 여러 전공들이 있어요. 이제 한 13개 정도 전공들이 있는데 그 전공들 중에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이제 전공을 심화 전공으로 선택을 해서 이제 듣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마케팅, 파이낸스, 그리고 요새 이제 굉장히 중요한 전공으로 뽑히고 있는 뭐 data analytics와 같은 뭐 그런 전공들도 있어서 본인이 원하는 전공을 선택해서 이제 남은 학기를 이제 수업을 듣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복수학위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일단은 솔브리지에서 2년 동안 이제 기본적인 경영 수업을 이제 받게 되고 이제 필수 수업을 그 학교에 진학을 하기 위한 이제 필수 수업을 듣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남은 2년을 이제 다른 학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맥쿼리 대학에서 수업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한 학기는 이제 솔브리지에서 인정받은 수업 이외에 이제 그 학교에서 필수로 요구하는 이제 수업들을 듣게 되고 이제 다음 학기부터는 이제 본인 전공 수업을 듣게 네, 됩니다. 그래서 아마 저도 다음 학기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회계학 수업을 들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스쿨 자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제 대략 한 8개, 13가지 다른 전공 수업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전공과의 연계 수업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어서 네, 본인만 <laughs> 열심히 한다면 다른 수업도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아까 금방 말씀 주셨던 우리 선배 중에 이승 그 세무 아니 회계사처럼 CPA 준비를 할 예정이시네요.
네. 아, 네. 저는 이제 한국 CPA 쪽보다는 이제 국제 CPA를 좀 준비를 하고 있어서 저는 이제 나중에 이제 국제 컨설팅 회사에서 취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서요. 이제 영국계 회계사 준비인 ACCA를 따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럼 준비 과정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 중점적으로 이런 것들을 준비해야 되겠다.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해외 대학으로 진학을 하는 데 있어서 담당자와 소통을 하는 게 조금 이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대학 진학에 앞서서 여러 가지 물어봐야 할 내용들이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메일을 주고받다 보니까 조금 답답한 것도 없지 않아 있었고, 그리고 솔브리지에서 제가 처음으로 맥쿼리 대학에 진학을 한 케이스라서 이제 아무래도 거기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조금 바쁜 와중에 이제 솔브리지에서 처음 학생이 가다 보니까 이수되는 학점이라든지 수업들에 관련해서 정보가 조금 부족했던 게 있어서 약 한 2달 동안 메일을 좀 주고받고 하는 데 있어서 좀 준비하는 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솔브리지 overseas 뭐 담당자분께서 정말 많이 도와주셔서 네, 좀 이번에 수업을 듣게 됐습니다.
맞아. 올해 특히 나간 학생들이 저런 것 때문에 되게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바로 답장이 안 와서 정보를 못 하고 비자가 없는 게 어려웠다고.
네.
선배로서 진짜 개척의 길을 닦고 있는데요.
<laughs>
<laughs> 우리 솔브리지가 세계 25개 대학과 그 복수학위 과정을 지금 연계를 하고 있는데 왜 하필 머크리 대학을 선택하셨나요?
네. 일단은 맥쿼리 대학의 이제 비즈니스 스쿨이 굉장히 유명해요. 그리고 그중에서 제가 선택한 전공인 회계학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인턴십이라든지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많은 지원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학부생의 마지막 학기에는 이제 PACE 수업이라고 인턴십 프로그램을 꼭 할 수 있도록 이제 커리큘럼이 넣어져 있어요. 그래서 비자 문제 때문에 이제 상대적으로 일자리를 조금 얻기 어려운 국제 학생들한테 있어서 굉장히 좋은 커리큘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게다가 전공 수업 이외에 이제 국제 학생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워크샵을 많이 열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비영어권 국가에서 온 학생들이면 조금 에세이를 작성을 하거나 이제 speaking 관련해서 조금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뭐 writing 수업이라든지 뭐 리딩 수업이라든지 이제 다른 개별 수업을 이제 직접 온라인으로 열어주셔서 이제 같이 에세이 첨삭도 하고 어떻게 에세이를 쓰는지 이제 같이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수업을 많이 제공을 하고 있는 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물론 솔브리지가 굉장히 많은 좋은 대학들과 연계를 하고 있지만 제가 굳이 호주를 선택한 이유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조금 더 긴 기간의 졸업 비자를 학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학생들이 조금 더 길게 일할 수 상대적으로 좀 쉽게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졸업 후에도 저는 이제 호주에서 좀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네, 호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모로 좋은 교육과정을 열심히 해서 이수를 해주시고요. 그런 내용들을 우리 다시 솔브릿지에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는 좋은 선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정보를 너무 많이 잘 알려줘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도 학생들 지도를 하는 데 있어서 네, 저도 그런지 몰랐는데 호주가 좋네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앞으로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다음 학기에 호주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만약에 갈 수 있다면 가서 이제 호주 같은 경우는 평일에도 이제 수업과 일을 병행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데이 인턴십이라고 하는데 이제 학기 중에 수업을 조금 줄이고 이제 평일에도 다른 기업에서 인턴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아서 이제 갈 수 있다면 그것도 한번 도전해 보고 싶고 이제 말씀드린 이제 국제회계사 자격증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교수님과 상담을 하면서 준비를 해서 이제 회계랑 이제 재무 지식을 좀 활용해서 국제 컨설팅 회사에서 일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 이제 호주에서 제공을 하는 여러 가지 인턴십 프로그램에도 한번 참여를 해보고 그 이외에 따로 제가 개인적으로 자격증을 준비를 해서 졸업 후에도 좀 수월하게 호주에서 일을 시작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 얼른 그 하늘의 길이 열려서 내년 이 자리에 또 한번 초대를 해서 실질적인 현지에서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이어서 현재 복사하기 프로그램으로 해외 나갈 예정인 두 학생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사하기로 모필대학에 진학 예정인 박정현 학생.
안녕하세요.
예, 복사하기를 지원하게 된 동기는 무엇이죠?
일단 2 플러스 2라는 것 자체가 일단 솔브리지에서 2년 그리고 파트너십 맺은 대학교에서 2년을 다니는 건데 그 4년 안에 두 개의 학위가 동시에 나오는 것 자체가 일단 매력적이고 또 4년 동안 4년을 통째로 외국에서 다니다 보면 비용적인 문제도 좀 만만치 않은 부분인데 이제 2년만 해외를 가는 것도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럼 입학 당시부터 복사하기를 하실 생각을 했었나요?
네, 사실 솔브리지의 대부분의 한국 학생들은 수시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정시로 들어와가지고 조금 다른 학생들보다 늦게 솔브리지라는 학교를 알게 됐는데 이제 수능을 치고 박람회 같은 걸 다니면서 이제 코엑스 박람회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솔브리지라는 학교를 알게 됐고 팜플렛에서 2 플러스 2 dual degree 시스템을 알게 되고 다 인지한 상태로 입학을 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고교 시절에 해외를 다녀왔던 경험이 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완전 토종 한국인, 일반 완전 고등학교, 중학교 다 한국에서 졸업한 학생입니다.
네, 순수 국내파네요.
네.
그러면 우리 하나 더 우리 후배들이나 또는 예비 새내기들한테 사실 제일 걱정하는 게 영어 수업인 것 같아요. 영어로 100% 수업한다는 게 사실 큰 어려움으로 다칠 수 있는데 우리 실질적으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견뎌왔다. 예, 말씀 한번 해주시죠.
일단 저도 영어 회화, 뭐 수능 영어는 뭐 그럭저럭 잘했는데 이제 회화랑 뭐 speaking, listening 이런 부분 쪽에 있어서는 거의 경험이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사실 막 fluent하게 유창하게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는데 일단 입학하고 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오리엔테이션 위크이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외국인들이랑 이제 face to face로 계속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이제 말문을 틀 수 있게 됐고요. 사실 1학년 1학기 때 수업을 막 다 알아듣는 수준은 아니었는데 이제 몸으로 부딪혀보고 직접 얘기해보고 사실 솔브리지를 다니게 되면 한국인과 소통하는 것 외에는 거의 99%가 다 영어를 사용해야 되다 보니까 그만큼 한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좀 상당히 많이 늘었고 토익 점수도 상당히 많이 늘었었고 사실 그 학기 중에 이제 그 영어 실력이 좀 떨어진다기보다는 약간 영어에 적응이 안 된 친구들한테 이제 학점은 없지만 약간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영어 수업이 있어요. 저도 1학년 1학기에는 그 수업을 들었었고 지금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수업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조슈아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올해 솔브릿지 2.0이라는 거로 발전을 업그레이드하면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대폭 지원되리라 생각을 하고요. 우리 지금 현재 여기 접속해 있는 예비 새내기들 우리 선배 이야기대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이 머크리 대학을 선택한 이유는 뭘까요?
사실 처음부터 맥쿼리 대학교를 가려고 준비한 건 아니었고 원래 노르웨이에 있는 BI 비즈니스 스쿨이라고 좀 유명한 스쿨이 있는데 원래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이제 군대를 가게 되었고 군대 전역하고 이제 다시 준비하려고 팸플릿 봤는데 그때 맥쿼리가 새로 이제 파트너십이 맺어져 있어서 유심히 봤는데 이제 맥쿼리가 한국 학생을 대상으로 $10,000 장학금을 주고 있고 또 다른 학교들과는 다르게 좀 전공이 좀 세부적인 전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BI, 원래 가려던 BI에서는 그냥 Bachelor of Finance라고 하면 이제 맥쿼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 Corporate Finance나 Applied Finance나 뭐 Commerce with Finance 이런 식으로 약간 세부 전공이 많이 있어가지고 선택하게 되었고, 또 호주 비자를 받게 되면 외국 학생들도 합법적으로 일주일에 40시간 정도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법적으로 보장이 돼 있는 시스템이 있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정말 훌륭한 정보를 제공해 주셨는데요. 그럼 앞으로 진로 계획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년에 일단 맥쿼리를 온라인 수업으로 시작해서 졸업할 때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고, 일단 졸업하고 나서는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는 계획보다는 아마 외국의 회사에 취업을 해서 자산관리사 쪽으로 진로를 잡을 예정입니다.
예, 아까 말씀 주셨던 이지수 학생과 동일하게 내년에도 혹시 이런 자리가 되면 정말 따끈따끈하고 현장감 있는 이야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박지현 학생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박지현 학생 접속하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예. 현재 노르웨이 BI 아까 <laughs> 계속 경쟁적인 이야기를 계속 주고받았는데요. 노르웨이 BI 복수하기를 계획 중이라 들었는데 현재 지금 진행상이 어떻게 되시죠?
현재 내년 가을에 학교에 들어가야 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그 학교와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영어 공인 인증 시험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친구들이 질문 내용 중에 공인 어학 성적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BI를 가려면 어학 성적이 어느 정도 필요하죠?
제가 듣기로는 토플은 80점을 넘어야 되고 IELTS는 6.5를 넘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토플 공부 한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 토플보다는 IELTS가 좀 더 쉬운 것 같아서 요즘에 IELTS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새내기 내지는 우리 신입생 친구들, 우리 선배 이야기를 잘 들었으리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점을 중점으로 준비하고 있나요?
지금은 현재 IELTS를 학원 아니 인강을 들으면서 먼저 공인인증 시험을 성적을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그 학교에서 먼저 들어야 하는 수업을 먼저 우선적으로 먼저 듣고 저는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계속 그 해외 대학의 대학 간의 싸움이 되는 것 같은데, 자, 아까 우리 두 동문들은 머커리 대학을 다 선택을 했고요. 우리 박지현 학생은 노르웨이 BI 비즈니스 스쿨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BI 노르웨이 비즈니스 스쿨이 북유럽 1등 경영대학이라고 들었고, Triple Crown이라고 저희 솔브리지에 있는 AACSB뿐만이 아니라 EQUIS 아니면 AMBA 이렇게 Triple Crown을 받은 학교이기 때문에 또 제가 아는 언니가 BI 스쿨을 비즈니스 스쿨을 갔는데 너무 좋다고 추천해 주셔서 거기를 한번 꼭 가야겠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됐어요.
예, 혹시 우리 졸업한 동문 중에 BI를 졸업한 사람이 있었던가요?
BI 석사로 진학한 학생도 있고요. BI를 예, 한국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관심이 항상 많이 있더라고요. 많이 문의가 들어요.
맥커리는 언제 됐고 BI는 어디가 더 오래됐나요?
BI가 좀 더 오래됐어요.
그 우리가 25개 대학하고 연계가 되어 있잖아요.
네.
예, 지금 BI만 신청을 하셨는데 또 이외 대학을 혹시 염두에 둔 대학이 있으신가요?
네. 저 BI 다음으로 생각한 대학교는 이제 프랑스 쪽의 렌이랑 그 클레몬트 대학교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 학교가 해외 인턴십을 지원해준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쪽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지금 apply 받은 대학이 있나요?
지금은 BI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면 거기는 언어적인 문제로 뭐 다 다른 그 노르웨이 언어를 배운다는 이런 언어를 또 배워야 하는 일은 없나요?
학교에서 수업은 뭐든지 다 영어로 하는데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노르웨이어가 필요하다고 들어서 내년에 한 학기 휴학하고 가을 학기 이제 들어가기 전에 노르웨이어를 살짝 조금이라도 배워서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그럼 그 대학에서 어떤 교과를 수강을 하고 배우고 싶은지요?
그 학교는 specialization이 세 가지로 나뉘는데 파이낸스랑 international business랑 shipping management 세 가지로 나뉘는데 저는 그중에서 인터내셔널 비즈니스를 선택해서 북유럽 문화를 굉장히 잘 알 수 있고 그냥 커뮤니케이션에도 관심이 있어서 그 수업을 들을 것 같습니다.
네. 추후에 노르웨이 BI를 졸업하고 어떤 진로를 계획하고 계시죠?
그 학교에서 졸업하기 전에 그 학교에서만의 주최하는 잡 페어라는 직업 박람회를 되게 크게 하는데 거기서 학교에서 어떻게든 해외로 취업을 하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거기에 먼저 그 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잡 페어에 이제 제 이력서를 넣으면서 해외로 이제 취업을 하고 싶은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예, 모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시 질문 내용 한두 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